산악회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예, 오늘 12월 그 운악산 송년 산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좀 제가 좀 짐이 없어서 이제 걸어왔습니다. 걸어오면서 여러 가지 쭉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회장 입장에서는 한 해 동안 그래도 뭐 큰 문제 없이 다치지 않고 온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임원진들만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또 묵묵히 함께 하신 우리 회원님께서 많은 도움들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떠올라서 또 감사한 마음이 또 들었습니다. 2024년 우리 무지개 산악회 마지막 산행인 만큼 유정의 미를 거둘 수 있었으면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 오늘도 안전산행으로 즐거운 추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남진 하늘 아래 억불산 며느리 바위 무슨 사연 있었길래 저리도 말이 없을까. 편백숲길 연인들은 천년사랑 꿈을 꾸는데 장흥 아가씨, 장흥 아가씨 말래 길림마 중간에 억불산 하늘 아래 사랑의 연리목나무 서로 다른 몸을 안고 저리도 정이 깊을까.
편백숲길 연인들은 천년사랑 꿈을 꾸는데, 장흥 아가씨, 장흥 아가씨, 말레 길리마 중간에 편백숲길 연인들은 천년사랑 꿈을 꾸는데, 장흥 아가씨, 장흥 아가씨, 말레 길리마 중간에, 말레 길리마 중간에.
북장에 삭가쓰고 방랑산천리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 열두 대문 문간방에 걸식을 하고 술 한 잔에 시향수로 떠나가는 인사가. 세상이 싫던가요? 벼슬 또 버리고 기다리는 사람 없는 이 거리 저 마을로.
손을 잡는 집집마다 소문을 놓고 불에 접에 껄껄대며 떠나가는 김사가.
위 사람은 무지개 산악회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하여 회원님들께 깊은 감동을 임원들이 느끼어 감사장을 드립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2024년 12월 7일 무지개산악회 회장 정경진. 생각하였으며 귀한 음식과 값비싼 식재료로 준비하여 먹여주신 공로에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하동문. 내년에도 한 번도 안 빠질 것을 약속하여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하동문.
안 다치셨죠? 네, 오늘 이렇게 감악산에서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침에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헌신적인 노력을 해주셔서 우리 무지개 산악회가 잘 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돼서 우리 회원님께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잔을 다 치워주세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무지개 회원님들 반갑고 환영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더더욱 우리 무지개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제가 무지개 하면은 사랑합니다 해주시고, 제가 사랑합니다 하면은 무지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무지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날 수 없는 거에 100m 아직 사랑하고.
안 돼요, 안 돼요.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가. 그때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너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분들이 5조입니다. 5조, 5조. 예. 자, 무지개 산악회 가자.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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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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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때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여기는 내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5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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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조. 박수! 예! 예! 하나, 둘, 셋, 넷!
자, 무지개 여러분 즐기십시오. 누가 흉보는 사람 없어. 내가 즐기는 거야. 가자!